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오늘 5월 9일입니다. 내일로서 21대 대선 선거 후보 이 등록일이 10일과 11일입니다. 이제 대선 후보가 등록이 되면 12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파면으로 인한 이 조기 대선이 이제 실시가 됩니다. 참으로 여러 가지 자유진영의 한 사람으로서 보수의 입장으로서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입니다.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자, 어찌되었건 간에 긴급 속보 소식 여러분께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국민의힘당의 후보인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김문수 대통령 후보는, 국민의힘당의 후보는 대선 경선 과정에서 국민의힘당의 이제 경선 과정에서 여러 번에 걸쳐서 무려 22번이나 이 한덕수 전 총리와의 단일화를 약속을 하고 대통령 국민의힘당의 후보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런데 어찌되었건 간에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결국은 이 단일화가 이 아름다워야 될 단일화가, 물론 단일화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고도의 어떤 정치적인 그런 전략적인 측면도 필요하고 또 고도의 정치적인 어떤 스킬도 필요하고 또 내려놓아야 할 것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이 체제를 수호하고 또 뿐만 아니고 이 체제 전쟁과의 이 좌파들과의 체제 전쟁에서 이겨야 된다라는 이러한 대의적 명분이 있다라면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재명이, 이 범죄자 이재명이 대한민국의 어떤 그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은 자유파 국민들에게 있어서는 절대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이재명을 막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지금 21대 대선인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이 단일화를 요구를 했고, 저 역시 그런 그 홍준표나 이 홍준표의 오락가락하는 이 단일화에 대한 이런 부분들, 아마 이런 것을 홍준표도 예상했던 것 같아요. 한동훈도 마찬가지고, 한동훈은 아예 단일화를 하겠다라는 약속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김문수 후보는 그들과 차별화를 통해서 단일화를 해서 반드시 이재명을 꺾겠다, 뭐 이렇게 대국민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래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를 천명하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적 이러한 어떤 정치적인 큰 결단을 통해서 반드시 단일화를 이루어서 이재명을 반드시 막아내는 그러한 이 대선 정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어찌됐건 간에 긴급 속보 소식을 좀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김문수 후보가 지금 뭐 국민의힘당에서 국민의힘당의 지도부, 일명 뭐 쌍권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자기를 뭐 배척하고 한덕수 후보를 후보를 내세우려고 한다라는 여러 가지 그런 신뢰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전개되면서 뭐 국민의힘당과 국민의힘당의 지도부하고 김문수 후보 측하고 이렇게 이제 충돌이 발생을 하면서 이 그 단일화에 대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너덜너덜하지 않았습니까? 너덜너덜하게 되어버렸는데, 뭐 저는 이래가지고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지 정말 답답한 마음이 듭니다. 자, 그래서 김문수 후보 측에서 이 대선 후보에 대한 확인, 또 전국위원회를 금지하는 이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그런데 이 법원이 이 모두를 기각을 했다라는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원은 전국위원회를 개최하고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국민의힘당이 전국위원회를 개최하는 이런 부분들은 이 정당의 재량의 한계를 넘지 않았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됨에 따라서 국민의힘당에서는 이 11일 최종 후보 지명을 통해서 지명을 하는 이 전국위원회를 개최할 수밖에 없는, 그들에게 명분만 주는 이런 상황으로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국은 후보를 교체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론 결과에 따라서. 자, 이게 즉 법원이 9일 오늘 국민의힘당의 최종 대선 후보 지명을 위한 당 전국위원회 개최를 법원이 허용을 했어요. 저는 이것을 반대했습니다. 국민의힘당의 어떤 경선 과정 또 후보를 뽑는 거를 사법부가 이것을 결정하는 이런 부분들, 왜 이런 모양새를 취하는지에 대해서 저는 이해할 수가 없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입장을 저는 밝혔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이날 법조계에 따르면은 이 서울 남부지법은 이 김문수 국민의힘 그 대선 후보 측에서 오는 11일로 예정된 국민의힘당의 전국위원회 개최를 금지해달라는 취지로 그 제기한 가처분 신청을 기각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앞서 지난 7일 국민의힘은 오는 11일 대통령 선거 최종 후보자 지명을 위해 당 전국위원회를 소집한다라고 이렇게 공고를 했습니다. 같은 날 김 후보를 지지하는 국민의힘 원외당협위원장 8명은 이번 가처분을 신청하면서 국민의힘이 지난 3일 전당대회에서 이미 김문수 후보를 대선 후보로 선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한덕수 무소속 예비 후보로 교체하려는 부당한 의도로 전국위원회를 소집했다라는 취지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이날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면서 이 김문수 후보는 경선 과정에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법원도 똑같이 결정을 했더라고요. 자, 김문수 후보는 경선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이게 이제 지속적이라는 말은 22번이나 그 한덕수 후보 등과의 단일화를 하겠다는 그 입장을 밝혔다. 사실상 후보자 확정과 관련된 이런 단일화 절차 진행에 관하여 직접적인 이해관계를 가지는 김 후보에게 이 전국위원회 개최 여부에 관한 당무 우선권이 무조건적으로 보장된다고 볼 수 없다. 법원이 이렇게 설명을 한 겁니다. 이 대통령 후보가 되게 되면 당원 당규 74조에 이제 그런 상황들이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당무에 관한 것들이 이제 대통령 후보에게 전권이 넘어가지만 이게 무조건적으로 전체적으로 다 보장된 거는 아니다. 이제 법원이 이렇게 설명을 해버린 거예요. 자, 법원은 또 전체 당원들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단일화 찬성과 후보 등록 이전 시점 두 항목의 찬성 비율이 80%를 넘긴 것으로 이제 확인됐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당원 83%가 단일 후보, 뭐 무당층이나 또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입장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국민의힘당의 당원들은 83%가 단일 후보를 한덕수 후보와의 경선을 통해서 단일 후보를 내야 된다라는 게 그 여론이라는 것을 지금 법원이 그 예시를 든 겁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국민의힘당의 당원 74조 제2항의 취지를 고려하여 단일화 여론조사 실시 결과에 따른 전당대회 내지 전국위원회 개최 등을 추진하는 것이 이 정당의 자율성에 기초한 이 재량의 한계를 벗어난 이 중대한 위법이 있다. 이렇게 단정하기 어렵다. 이렇게 판정을 한 거예요, 법원이. 이 정치적인 문제는요, 그래서 저는 정치적으로 해결하기를 바란 거예요. 이거의 사법부에 이거를 어떤 그 판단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되고 나면 양쪽 다 상처만 입는 겁니다. 자, 이날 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오는 11일 예정된 국민의힘 전국위원회는 예정대로 개최될 전망입니다. 그러니까 권영세나 권성동이한테 오히려 명분만 주게 된 그런 결과를 지금 초래한 겁니다. 자, 법원은 이날 김 후보 측이 제기한 국민의힘 대선 후보 <clears throat> 이 지위에 관한 이 확인 가처분 신청도 기각했습니다. 모두 다 기각당했어요. 이 가처분 신청은 김 후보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위에 있고 또 국민의힘당이 그 지위를 인정하지 않은 게 아니라는 법원의 판단이에요. 자, 국민의힘은 이 지위를 김 후보의 다른 사람에게 부여할 수 없다는 취지로 지난 8일 이제 제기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러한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 지위 확인 가처분 신청도 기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법원이 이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이유에 대해서 현재로선 국민의힘이 김 후보가 대통령 후보 자격이 없음을 전면적으로 부인한 게 아니다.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저는 법원의 판결이 나오기 전에 이미 이거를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무슨 정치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도 그런 예측을 한 거예요. 자, 법원의 판단이 전면적으로 대통령 후보 자격이 없음을 전면적으로 부인하고 있지 않고 이 부분을 신청을 구할 필요성이 없다. 법원은 이렇게 판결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가처분을 구할 어떤 실익이 없다, 이렇게 판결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이러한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이번 기각은 단지 정당 내부 절차에 사법부가 개입하기 어렵다라는 형식적인 이유에 불과하다. 자기네들이 법리적 해석을 받으려고 했는데 이것이 형식적이라는, 이럴 거면 뭐하러 가처분 신청을 했냐는 얘기예요.
이런 결정문에서 명백히 김문수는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임을 확인했다, 이렇게 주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참 이것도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샤우팅도 별로 설득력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자, 결론적으로 법원이 국민의힘당 전당대회 금지 후보 확인에 대한 이 지위, 후보 지위 확인을 하는 이러한 이 가처분 신청 등이 모두 기각이 됐어요. 자, 이 서울 남부지법은 이 김문수 대선 후보와 당내 지지자들의 주장이 이 그 서울 남부지법에서 지금 이 가처분 신청을 냈었는데, 이 김문수 대선 후보와 당내 지지자들의 주장이 이제 안 받아들여진 겁니다. 최종적으로는, 결론적으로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자 지위를 인정해달라고 낸 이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받아들여지지 않음에 따라서 김문수 후보는 단일화를 약속했던 신뢰도, 실리도, 명분도 다 잃어버리는 결과를 저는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정치적으로 정말로 대범하게 이것을 정치적으로 풀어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떤 극적인 장면들을 연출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지금 김문수도 한덕수도 이재명한테 어떤 후보도 이게 단일화를 한다고 해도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미 이재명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미 내각 구성까지 다 끝냈다고 하잖아요. 그들은 지금 샴페인만 터뜨리지 않았지 지금 이재명은 대통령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을 위한 모든 법안들이 요술램프처럼 이재명의 리스크, 사법 리스크를 보호하기 위한 법안들이 지금 다 이 지금 법안들이 발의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지금은 거부권을 행사하니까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다 통과돼 버리면은 재판 중지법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무죄와 뭐 무죄 아니고 유죄가 내려지는 이런 재판들도 다 이 재판들도 다 멈춰지는 그런 법안들까지 다 지금 발의가 되어 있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이 거부권 행사 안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이재명 왕국이 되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이 국민의힘당은 뭐 권영세나 권성동이도 마찬가지고 그들이 대통령 선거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다음에 누가 당권을 잡아서 누가 그 지방선거에서 지방선거 그 후보를 공천하느냐, 또 그 후에 있을 이 그 총선에서도 누가 어떤 국회의원들에 대한 이런 공천권을 가져가느냐, 이런 당권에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재명은 지금 법 위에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국민한테 알려서 국민들한테 그런 경각심을 줘야 되고 그런 대여선이 되어야 되는데, 이 당권, 이 주도권 싸움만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한심하다는 거죠. 그 김문수 후보는 자기가 단일화를 약속을 했으면은 뭐 대가리가 두 쪽이 나와도 단일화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적극적으로 김문수 후보를 지지를 선언을 했던 거예요. 이렇게 됨으로써 김문수 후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국민들한테 약속을 했던 단일화도 깨버리면서 신뢰도 잃어버렸습니다. 김문수 후보 역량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걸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국민에 대한 신뢰도, 그 다음에 실리, 명분 다 잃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라는 이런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정말 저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미 대선은 저는 물 건너 갔다고 생각해요. 이길 확률이 0.1%도 안 돼요. 어떤 단일화의 극적인 효과들을 낳았다라면 결과는 달라질 수 있었겠죠. 그래서 범보수 이런 자유진영을 다 통합을 해서 단일 대우를 형성해서 투표율을 높여서 이재명의 나라는 안 된다라는 이러한 절박함을 울면서 국민들에게 호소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지켜져야 된다라는 이런 부분들을 국민들한테 이렇게 홍보하고 알리고 뭐 그런 것들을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당권 싸움이나 하면서 아직도 후보를 정하지 못하면서 단일화 후보 약속도 지켜내지 못하고 있는 이런 형국들이 너무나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